커피 한잔 하면서 지금 엽서를 쓰고 있는데 오랫동안 멜번에서 같이 지낸 친한 언니가 오늘 한국으로 들어가는 날이거든요. 그래서 좀 마음이 좀 그런데 오래 살아도 참 헤어지는 거는 참 진짜 힘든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이런 것도 사왔어요. 또 언니 여기서 한 12년, 13년 살았다고 했었는데 그래서 왠지 이런 거는 없었을 것 같아서 그리고 마그네틱 멜번 써있는 거, 그리고 멜번 시티 보이는 거랑 이렇게 예뻐요. 그리고 트램 모양으로 돼 있는 병따개 이렇게.
등 애기를 안아주다가 허리를 약간 딱이다.
헐, 어떡해. 어? 어, 딱.
아, 저는 괜찮아요. 저는 괜찮아가 아니라.
아, 그냥 조심해야 돼.
됐죠, 이 정도면.
어. 가자. 아, 오랜만에 공항 왔는데 항상 공항은 참 슬프기도 해.
와, 공항 왔다.
아, 공항 왔네. 아, 진짜 사람 많다, 공항.
공항 오긴 왔잖아. 어머니 아버님 보내러 왔잖아, 생각해보니까.
어? 그래, 맞아. 그때가 언제야? 1월이지, 1월. 잘 나왔어.
본인한테?
잘 나왔다.
그러게, 와, 되게 잘 나왔다.
나 직접, 아직 그린데.
막 자기는 막 쭈스 만들어 놓고 이상하게 만들어 놓는다고.
가방 그냥 꺼도 될 것 같아.
응.
아, 어차피 이따 끌고 나갈 때 해야 되니까. 예, 일단 뒀다가 끌고 나갔다 이따가.
이쪽으로 올려야 되는데.
얘는 상관없고. 제가 어느 쪽, 이쪽이.
어, 맞아, 그쪽이야.
그래요, 진짜.
어,
한국 안 와도 연락해.
어, 어.
아, 그럼요, 언니, 당연히. 가서 재밌게 언니 또 놀고.
맞아.
사진도 보내줄게.
네, 언니 보내요, 보내요, 보내요.
그 다음에 마치면 와,
조심하세요. 다치면 안 돼, 허리.
아,
알았어.
조심하세요, 조심하세요.
알았어.
아, 파워볼 꼭.
아무튼 고마워.
<laughs> 여기.
어, 알았어, 고마워.
파워볼 화이팅.
어, 어, 그래.
다음 주 갈 수도 있어요. <laughs>
그래.
그래. 고마워.
조심해, 네.
네.
어, 그래.
들어가세요.
어.
네네네, 네. 간다. 그치.
만나게.
아유, 그래도 아쉽다, 그치.
들어가세요.
들어가세요, 언니 가요. 가요, 가요. 아, 근데 너무 한쪽으로 쏠린 거 아니야, 사진? 얘 이렇게 찍어졌어. <laughs> 응?
그게 어디?
그래도 이게 어디야?
십몇 년을 있었는데 안 갈 것 같은 사람이 가버리네.
그러니까 안 갈 것 같았던 사람인데. 진짜 여기서 계속 같이 있을 줄 알았지, 언니. 한국 그렇게 갑자기 갈 줄 알았나.
누나도 14년?
13년, 13년 정도 지금 살다가, 아유, 그래도 언니 큰 결심했으니까.
3년 그래 엄청.
그래도 또, 볼 일이 있겠지. 그치?
<laughs> 그치, 어떻게 또 우리가 가든 누나가 다시 오든 어차피 만나겠지.
<laughs> 어, 그럼. 그치. 맞아. 아, 참, 공항이 맨날 그래. 그래서, 그치? 아, 누구 올 때는 참 좋은데, 맨날 오면은 꼭 가게 돼 있어서.
그치.
음,
진짜 수도 없이 많이 와도 맨날 똑같다.
그러니까 수도 없이 지금 왔다 갔다 많이, 또 보내고 뭐 하고 해도 또,
수십 번을 해도 똑같네 항상.
진짜. <laughs> 그래도, 그치, 그럼 또, 음, 다 그렇잖아, 또.
왜 울컥하지?
그런데, 그래도 뻔히 다 많이 아는 사람이 가니까, 그래도 그게 좀 아쉽지.